키링, 네잎클로버 키링 만드는 재료입니다. 실은 브릿지 실을 사용했고요. 코바늘은 8호 코바늘 사용했고요. 독바늘 그리고 군번줄은 저희 쇼핑몰에 가시면 색상별로 있기 때문에 실 색상이랑 컬러를 맞추셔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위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준비하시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실을 액기에다 걸어주시고 두 번째 손가락에다가 거셔서 가지고 옵니다. 첫 코 잡듯이 원형을 잡아서 돌려주세요. 한 바퀴. 그래서 첫 코는 한 코 이렇게 빼주신 다음에 이 원형을 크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사슬 두 개를 하고 실을 걸어서 이 원형 안으로 한길긴뜨기를 두 코를 해주세요. 한길긴뜨기 두 코를 해줍니다. 두 번을 해주신 다음에 다시 사슬 하나, 두 개, 두 개 잡으시고 빼뜨기로 넣어줍니다. 이게 이제 한 무늬가 진행이 된 거고, 요 실은 빼주시고 원형을 조금 더 크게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다시 같은 방법으로 사슬 두 개, 한길긴뜨기 두 개, 이거 한길긴뜨기 두 개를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사슬 두 개를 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똑같은 방법으로 해서 네 번을 반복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제 세 코가 되었고, 이렇게 해서 요 실을 잡아당기시면 여기가 원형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사슬을 4개를 하나, 둘, 셋, 4개를 떠주시고 그 옆에 코로 가서 빼뜨기를 해줍니다. 빼뜨기를 코마다 해서 하신 다음에 이제 실을 끊고 독바늘로 마무리만 하면 끝입니다. 실을 여유있게 끊어주세요. 실을 끊으시고 이렇게 빼주세요. 코 있는 부분에 빼주신 다음에 여기 가운데에 여기 남아있는 처음 시작했던 부분에 실을 힘껏 당겨주세요. 이 브릿지 실을 힘껏 당겨도 잘 끊어지지 않는 실이기 때문에 이 구멍을 최대한 작게 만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힘껏 당기시고 바로 매듭을 지어줍니다.
매듭을 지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독바늘을 끼실 때는 독바늘이 잘 안 들어갈 때는 실이 잘 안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접으셔서 눌러주세요. 손톱으로 누르시고 난 다음에 껴주시면 쉽게 바늘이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패브릭이 아니라서 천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잘못 끼면은 독바늘이 잘 안 들어가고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요 한 코에 잘 끼워주셔야 됩니다. 실밥 정리하실 때 안 그러면 걸려서 당겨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잘 당겨주세요. 요거를 예쁘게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실밥 정리를 매듭을 한번 하셨으니까 이렇게 해서 걸리면 얘가 잘 안 당겨져 오거든요. 그래서 걸리지 않았는지 걸렸는지 한번 보시고 실밥 정리하실 때 실을 조금씩 당겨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밥 정리를 해주시고 가위로 끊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것도 실밥을 정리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여기 앞쪽에 있는 요 코로 이렇게 들어가 주세요. 이렇게 해서 모양을 잡아줍니다. 그런 다음에 뒤에서 마찬가지로 매듭을 한번 지어줍니다. 매듭을 지어주고 아까는 이쪽으로 저희가 실밥 정리를 했으니까 이번에는 반대편으로 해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한 코가 걸리지 않았는지 걸렸는지 확인하시고 그리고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걸리면 이렇게 지나가지질 않거든요. 패브릭이 아니고 이제 천이 걸려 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잘 지나가려면 코가 이 천에 바늘이 걸리지 않아야 돼요. 그래야 실밥 정리를 잘 이렇게 해서 안 나오거든요. 걸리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걸리지 않게 이렇게 하면은 금방 들어가는데 이게 천이 조금이라도 걸려 있으면은 독바늘이 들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모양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하고 끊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네잎클로버를 완성을 하였습니다. 이제 군번줄을 사용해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어서 이렇게 닫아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사이에 고리를 넣어서 끼우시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해서 끼우실 때 여기 군번줄을 지금은 이렇게 완성을 해서 이거를 끼운 상태에서 키링을 만들었고, 내가 다른 데 끼우고자 할 때는 이걸 열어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집어넣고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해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끼워서 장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키링 만드는, 네잎클로버 키링 만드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이거 하나로 한 타래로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하나 하셔갖고 연습도 해보시고 만들어서 선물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키링 만드는, 네잎클로버 키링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이상 박형아는뜨개쟁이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아이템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